유일하게 허용이 되어 있는 영역이 조폭수사입니다.
아,
그리고 조폭수사는 표적수사를 해야 돼요.
조직폭력배를 수사하는 표준 프로토콜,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따로 있나요? 아니면 뭐 그냥 아름아름 그냥 선배 때부터 하던 방식 그대로 그냥 하게 되는 건가요?
일단은 아마 표적 수사라는 말씀 들어보셨어요?
표적 수사요.
표적 수사.
찍어서 한 사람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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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표적 수사를 하면 안 돼요. 어떤, 예, 좋아요.
왜요?
예, 왜요? 만약에 제가 우리 김 작가님, 아, 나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아,
그래서,
말을 끊어.
마음에 안 들어. 나 저 무조건 잡을 거야. 이 사람을, 그쵸.
저 새끼 인생 조질 거야 그냥.
그런 수사는 하면 안 돼요.
아,
그래서 예를 들어 뭐 국회의원을 대상으로 한다든지 누구든 누군가를 표적으로 해서 수사를 하는 거는, 예, 들어오세요. 네.
심장화 가서는
네, 네, 네.
저 여기 빈병 다 치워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네. 좋아요. 좋습니다.
네, 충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네.
선생님
네, 표적 수사부터 다시 얘기하면 돼요.
네네, 맞아요.
괜찮습니다.
컷 했어요, 컷.
괜찮아요.
컷, 컷.
이것도 다 내보낼 거예요.
예, 다 좋습니다.
그렇죠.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.
예.
예.
너무나 당연한데 유일하게 허용이 되어 있는 영역이 조폭수사입니다.
아,
그리고 조폭수사는 표적수사를 해야 돼요.
그럴 것 같다.
예. 왜냐면은 제가 이제 조폭수사를 처음 담당했을 때 저는 이제 이 우리 지역에 일단은 조직폭력 현황부터 파악했어요. 쭉, 그러니까 무슨 파, 무슨 파, 무슨 파, 이런 걸 기초 시장 조사를 먼저 했죠.
계보 같은 거. 얼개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 그러면 그래도 검찰에서 하는 건데 제일 큰 조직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쭉 파악을 한 다음에 제일 큰 조직, 아, 얘네가 제일 크다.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여기가 10년 이상 수사가 안 돼 있더라고요. 됐다. 그러면 나는 1년 반 동안 이제 이게 검사들 2년에 한 번씩 움직이니까 1년 반이 남아 있었을 때거든요. 그래서 난 1년 반 동안 여기만 패야지. 그래서 이제 수사 대상을 정했어요. 제 나름대로 혼자. 1년 6개월 동안 할 파는 땡땡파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자료들을 계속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계속 모으고, 여기 조직원들이 처벌받은 사건 기록 다 복사하고 모으고, 그것도 분석하고 해가지고 거진 막 한 10,000페이지를 먼저 만들어 놨어요. 10,000페이지를. 그런데 때마침 10,000페이지 정도 기록을 이만큼 만들어 놓고 있는데 사건이 터진 거예요. 1등파와 2등파가 한 번 붙는 일이 발생했어요.